네, 오월 십일일 낮 두 시 공연 뮤지컬 지킬앤하이드에서 지킬과 하이드를 연기한 뮤지컬 배우 최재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찾아와 주신 여러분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. 오늘이 또 찾아왔죠. 놀 스페셜 스테이지로 어, 놀 티켓 회원분들에게만 특별히 준비한 공연이었는데요. 아, 즐거운 관람 되셨나요? 네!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이 수많은 영상 촬영이 저희를 굉장히 긴장하게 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이 행사가 사실 뭐 저희 배우들은 많이 진행을 했는데 어, 인터파크 티켓에서 놀 티켓으로 이번에 브랜드 이름이 변경이 됐어요. 그 변경이 된 다음에 공식적으로 진행하는 첫 번째 행사입니다. 어, 여러분은 거기에 해당되는 아주 특별한 분들이신 거고요. 아, 그래서 그런 만큼 오늘 어, 놀티켓에서 여기 오신 분들 중에 총 다섯 분을 추첨해서 어, 배우들의 사인이 담긴 프로그램북과 엠디를 기념 상품으로 드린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저희가 추첨을 해볼 건데요. 지금부터 호명되는 다섯 분들은 일 층 매표소에 가셔서 꼭 가지고 있는 티켓 번호와 이걸 확인하시고 선물을 수령해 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선물로는 놀카드 상이죠. 아, 놀카드에서 준비한 초콜릿과 지킬앤하이드 보조 배터리가 상품으로 제공이 됩니다. 아, 한 분을 뽑을 거고요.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객석 삼 층 일 열 십오 번 축하드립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 자, 우리 다음은 아이비 배우님께서 두 분을 추첨해 주실 겁니다.
네네. 네. 안녕하세요. 루시 역을 맡은 아이비입니다. 네. 여러분, 카메라 들고 있으셔서 박수가 다른 데보다 작아서 조금 약간 아쉬운데요. 소리는 지를 수 있잖아요. 다 같이 소리 질러! 사람만 다섯 명 이상 모이면 항상 이 짓을 합니다, 제가. <laughs> 네, 두 번째는요, 놀티켓상이고요. 어, 놀티켓에서 운영하는 대학로 놀 라운지 쿠폰 열 장과 지킬앤하이드 스트링백이 함께 제공됩니다. 자, 그럼 추첨을 해볼까요? 두 분이죠, 두 분. 객석 삼 층! 사 열! 십삼 번 축하드립니다. 객석 일 층 삼 열 십구 번 축하드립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배우 이지혜입니다. 아, 네. 다음은 제가 추첨해 보겠습니다. 놀 유니버스 상이고요. 대학로 놀 라운지 쿠폰 이십 장과 지킬앤하이드 우산이 제공된다고 합니다. 네. 그러면 뽑아볼 텐데요. 아까처럼 그렇게 환호를 해주셔야 돼요. 몇 층 할까요? 몇 층이요? <laughs> 객석 삼 층. 오늘 삼 층 대박. 이 열 이십오 번. <laughs> 감사합니다. 마지막.
오늘 이 층에 한 번도 안 나왔죠? 아, 이 층 나와야 되는데.
이 층, 이 층 나와야 되는데.
나와야 되는데. 어!
진짜 여러분 객석 이 층! 팔 열 이십육 번! 왜?
아, 굉장히 약간 내성적인 분일 수 있으니까.
아, 저 아이일 수도 있으니까.
아, 자, 당첨되신 다섯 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꼭 매표소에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티켓 확인 후에 상품 수령해 주시면 됩니다. 아, 여러분, 어, 뮤지컬 지킬앤하이드가 올해로 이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어, 이게 좀 특별한데, 이게 오늘 행사를 주최한 이 놀 유니버스 또한 창립 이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해요. 어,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들의, 고객분들의 사랑을 받아온 놀 유니버스처럼 저희 지킬앤하이드도 앞으로도 꾸준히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공연 보여줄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놀티켓과 함께한 뮤지컬 지킬앤하이드 공연이 새롭게 출범하는 놀티켓의 관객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공연으로 기억되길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.